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이번 시간에는 실전에서 결코 실수해서는 안 되는 그런 사활 문제를 준비해 봤는데요. 지금부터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흑 한 점을 좀 활용을 해야 될 것 같죠. 자, 이 공배가 비워져 있는 것도 좀 유심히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우선 흑이 이렇게 끝난 수는 그냥 백이 공배가 비워져 있기 때문에 바로 두 점을 제압할 수가 있습니다. 끝난 수는 답에서 제외가 되겠고요. 자, 일단은 단수를 쳐서 넘어가는 수를 봐야겠는데요. 자, 단수를 치면, 자, 백이 패를 이겼다는 가정하에 흑이 이렇게 이어야 되는데 여기를 먹여쳐서, 자, 단수를 치면 나중에 여기 이으면 여기 끊는 수가 있어서 요거는 패가 납니다. 자, 패가 나서는 실패겠고요. 자, 정답이 아니겠습니다. 단수 치는 건 또 패가 나서 실패. 자, 그렇게 되면은 자, 여기, 여기로 젖히는 수가 또 생각이 나는데요. 자, 요거는 이렇게 단수를 치면은 패가 나서 네, 실패가 되겠는데요. 요거는 잠깐만요. 단수를 치면은 백이 따고 나중에 흑이 따서 패가 되죠. 근데 패도 안 만들고, 자, 여기를 백이 늘게 되면은, 자, 어떻게 될까요? 자, 끊어야 되죠. 다른 수는 이어서 안 됩니다. 무조건 끊어야 되는데 백이 이때 여기를 끊어만 준다면 단수 치고 짧게 이쪽을 네, 도와주고 요거는 백이 다 잡히게 되는데 여기서 백이 바로 잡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느는 수가 있습니다. 여기를 이으면 단수 쳐서 이 모양은 백이 사는 형태죠. 자, 뒤로 맺고 단수를 쳐도 아무 수가 안 납니다. 자, 그래서 이 젖히는 수는 백이 이쪽으로 대응을 해서 그냥 패도 안 나고 살게 됩니다. 그리고 그냥 공도를 좁히는 수는 단수를 쳐서 역시 아무 수도 안 나고요. 자, 여기에서 다른 수는 다 둬봤는데, 자, 여기 느는 수가 이제 남았는데, 자, 여기 늘게 되면 이었을 때 이쪽으로 건너가면 아까와 같은 패가 나죠. 이렇게 진행이 돼서 패가 납니다. 늘었을 때 백이 여기를 이을 때 이렇게 두는 게 아니라 가만히 넣는 수가 네, 아주 맥점입니다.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자동적으로 여기 한 집이 옥집이 되고 끊을 수가 없죠. 이으면 이쪽으로 늘어서 무난히 네, 백이 잡히게 돼서, 자, 다른 수를 조금 생각해 봐야겠는데요. 이쪽으로 막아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러면은 백이 젖히면 어떻게 될까요? 젖히면 뭐 흑이 막아준다면 이어서 이렇게 진행을 바라고, 젖히는 수가 네, 약간 대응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자, 여기서 흑이 그냥 끊으면 됩니다. 끊으면 자, 이쪽으로 두면 여기가 단수가 되죠. 이을 수가 없습니다. 네, 젖혔을 때는 자, 끊는 대응까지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자, 젖히는 건 안 되니까 백이 이쪽으로 막는 거는 그때는 제가 흑이 끊었을 때는 이쪽이 단수가 돼서 요거는 백이 살게 되죠. 자, 눌렀을 때 막으면 끊는 건 안 됩니다. 아까처럼 도선은 실패가 되기 때문에, 자, 이때는 가만히 단수를 칩니다. 또 똑같죠, 대응은. 아, 단수를 치면, 네, 단수를 치면 여기 이쪽으로 있게 되고 단수 치고 또 젖혀서 네, 이렇게 되면 여기 잡히게 되죠. 네. 이 위 사활 문제 정답은 이 첫 수 이후에 이렇게 뻗는 수가 밑으로 내리는 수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